한남동 살 때 저기 터널 통해서 회관 그때 아마 저기였을 땐가 봐요. 한날은 터널을 통해서 한남 그 남산 터널을 통해서 오는데 원성님이 돈을 안 내는 거예요. 이거 동전을 던져야 되는데 그래서 원성님 돈을 왜 안 내요? 그랬더니 그 전에 오백 원 넣었대. 그러니까 자기는 <laughs> 계속 몇 번 다니면 된대. 그래서 차라리 나는 이번에 그때 안 내고 그 다음번에 내지 어떻게 오백 원 냈다고 다섯 번을 그냥 다닌다는 거야. 원성님 다운. 그러니까 같이 있으면 굉장히 유쾌하고 그랬었죠. 그래서 이번에 그런데 또 친누나를 뵈니까 그 누나가 또 그런 상태니까 정말 마음이 마음 많이 아파요. 친, 누나 노릇을 잘못해서 원성님 미안해요. 이 글은 이제 그날 갔다 와서 쓴 거예요. 아, 원성님, 원성님을 오늘 육 밀리미터에 수목장으로 모셨습니다. 햇살 잘 드는 산자락 소나무 아래. 사월 꽃시절에 소풍을 가도 좋을 곳입니다. 그간 하루에도 몇 번씩. 어제는 밤늦게까지 그리고 오늘 장지까지 가신 님들의 동행에 결코 외롭지 않으시리라 생각합니다. 원성님과의 헤어짐이 또 많은 반가운 만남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김효식.